유승민을 외쳐주십시오. 유승민을 연호하겠습니다. 유승민! 유승민! 대통령! 대통령! 유승민! 유승민! 대통령! 대통령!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오늘 정말 많은 분들이 오셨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보수의 새희망 유승민 대통령 후보의 당선을 위해서 바로 이곳 정말 자유수호의 역사가 살아 숨쉬는 호국 공간입니다. 인천 상륙작전 기념관 앞에서 여러분들의 뜨거운 박수와 함께 출정식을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국민의례가 있겠습니다. 앞쪽에 마련된 태극기를 향해 써주시기 바랍니다. 국기에 대하여 경례! 바로 애국가는 생략하겠습니다. 순국한 호국 영령을 위한 묵념이 있겠습니다. 일동 묵념. 바로 네, 이어서 우리 바른정당의 유승민 후보의 당선을 위해서 불철주야 지휘를 하고 계시는 분입니다. 우리 당의 선대위원장을 맡고 계시고 우리 당의 고문이신 김무성 선대위원장님의 인사 말씀이 있겠습니다.
국민 여러분, 바르고 깨끗한 바른정당에서 바르고 깨끗하고 실력이 제일 있는 유승민 후보를 대통령 후보로 선출했습니다. 이제 유승민 대한민국의 대통령이 올바르고 깨끗한 대한민국을 만들 수 있도록 여러분들 도와주시겠습니까? 네! 백척간두 진일보 시방세계 현정신의 정신으로 여러분, 대한민국에서 썩은 보수를 도려내고 깨끗하고 건전한 우리 바른정당이 대한민국의 보수의 본산이라는 것을 국민 앞에 증명할 수 있도록 여러분들 선거 기간 동안 온몸을 던져서 우리 유승민 후보가 대한민국의 대통령이 될 수 있도록 모두 힘써 뛰어주실 것을 간절한 마음으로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 다음은 우리 바른정당의 선대위원장으로 맹활약을 하고 계시는 분입니다. 주호영 선대위원장 소개합니다. 큰 박수로 맞이해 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반갑습니다. 우리 유승민 후보 연호 한번 하고 시작하겠습니다. 근데 연호가 딱 세 번만 내야 돼. 세 번. 길면 안 돼. 그리고 유승민 다음에 응원을 넣어야 돼. 어이 하는 거야. 어이. 준비됐습니까? 시작! 유승민! 야, 이러면 안 되는 거야. 세게, 어이도 강하게 들어야 돼. 자, 시작! 유승민! 어이! 유승민! 어이! 유승민! 어이! 뭐 좀 힘이 생기죠? 6.25 전쟁 때 북괴군의 남침으로 대한민국이 절체절명의 위기에 처했을 때 인천 상륙작전으로 활로를 열고 대한민국을 구했습니다. 오늘 이 자리는 인천 상륙작전 기념관으로 그때 못지않게 절체절명의 안보 위기에 처한 우리 대한민국을 인천 상륙작전과 같은 정강석화와 같은 작전으로 수복하고 대한민국을 좌파 정권에 넘기지 않고 안보를 튼튼히 할 후보가 우리 바른정당의 유승민 후보라는 것을 전 국민에게 알리기 위해서 이 장소에서 발대식을 시작했습니다. 여러분, 인천 상륙작전이 있고 불과 13일 만에 서울을 수복하고 북진해서 압록강까지 갔습니다. 오늘부터 22일이나 남아있기 때문에 13일 만에 수도권 1등하고 전국으로 1등해서 반드시 우리 유승민 후보가 당선될 것입니다. 여러분, 여러분 TV 토론 보셨지 않습니까? 안보 전문가, 경제 전문가 누굽니까? 틀림없죠? 우리 국민들이 밝은 눈으로 제대로 선택하면 유승민밖에 없습니다, 여러분. 유승민 화이팅!
고맙습니다. 우리 바른정당 반드시 압승할 것입니다. 여러분들의 뜨거운 지지와 성원만 있으면 반드시 압승할 것입니다. 오늘 우리 바른정당의 많은 당직자와 국회의원 여러분들이 오셨습니다. 잠깐 소개하겠습니다. 먼저 유승민 대통령 후보의 선대위원장 김무성 의원님 소개합니다. 박수 한번 해주십시오. 정병국 국회의원님 오셨습니다. 주호영 선대위원장님 오셨습니다. 이혜훈 의원님 오셨습니다. 그리고 홍일표 의원님 어디 계십니까? 네, 정병국 선대위원장님, 예, 했습니다. 이학재 의원님 오셨습니다. 네, 김을동 당협위원장님, 김을동 당협위원장님 오셨습니다. 정문헌 의원님 오셨습니다. 이강석 당협위원장님 박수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김영민, 오성규, 정성현, 송병국, 김희국, 전지명, 박정우, 이화복, 장순희, 김성동, 진수희 당협위원장님 오셨습니다. 박수 한번 해주십시오. 그리고 지상욱 국회의원님도 오셨습니다. 홍철호 국회의원님 소개합니다. 오신환 국회의원님 소개합니다. 박인숙 의원님 소개합니다. 홍일표 의원님 오셨습니다. 김세연 사무총장님도 오셨습니다. 권성동 의원님 오셨습니다. 강길부 의원님 오셨습니다. 이군현 의원님 오셨습니다. 유의동 의원님 오셨습니다. 정문헌 의원님 오셨습니다. 오신환 의원님 오셨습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 바른정당의 국회의원 보니까 정말로 대한민국의 최고의 멋쟁이들만 모였네요. 여러분 그렇게 생각하십니까? 감사합니다. 네. 정운천 의원님도 오셨습니다. 박수 한번 해주십시오. 네, 그럼 우리 인천시당 위원장님으로 계시는 홍일표 의원님 소개하겠습니다. 잠깐 인사 말씀 듣겠습니다. 박수로 맞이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아까 우리 주호영 대표가 한 연호 좀 한 번 더 합시다. 자, 유승민! 유승민! 예, 이렇게 오늘 비가 오는데도 많은 시민, 국민 여러분, 또 우리 국회의원님들 와주셔서 감사합니다. 인천 상륙작전, 아까 말씀하셨듯이 6.25 전쟁이 판세를 바꾼 전쟁 작전입니다. 바로 우리 유승민 후보께서 여기를 선택하셨다는 거, 그 뜻이 뭔지 알고 계시죠? 이제 그동안 어려웠지만 오늘부터 판세가 뒤집혀서 인천으로부터 유풍이 불기 시작해서 전국을 유승민 바람으로 뒤엎도록 합시다! 여러분, 지금은 평상시가 아닙니다. 안보 위기 시대입니다. 준 전시 상태 같습니다. 이런 때에 안보에 관한 철학을 분명히 검증해서 뽑아야 된다고 봅니다. 북한 먼저 가겠다 이런 사람 되겠습니까? 사드 배치 가지고 처음엔 반대했다가 보수표 의식해서 찬성으로 돌아선 후보 되겠습니까? 우리 유승민 후보는 처음부터 일관되게 사드는 필요하고 사드 배치는 국회 동의도 필요 없는 주권적 사항이라고 유일하게 말한 사람입니다. 이 안보 위기 시대에 가장 적합한 후보 누굽니까? 다시 한번! 여러분, 안보도 위기지만 경제도 문제입니다. 경제 공부 제대로 한 사람 후보 중에 유승민 후보밖에 없습니다. 많은 후보들이 일자리 창출을 세금으로 하겠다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정부 큰 역할을 해서 경제를 만들 끌어가겠다고 합니다. 이거 다 실현 불가능한 얘기입니다. 비현실적인 얘기입니다. 유승민 후보의 보육 공약 어떻습니까, 여러분? 잘 생각 안 나죠? 어떤 후보는 유치원 원장들 모임에 가서 마음에 드는 얘기했다가 곤욕을 치르고 있습니다. 포퓰리즘에 젖어서는 안 됩니다. 유승민 후보의 보육 공약, 복지정책, 중부담 중복지 처음으로 주장했습니다. 증세 없는 복지 허구다 얘기해서 대통령한테 쫓겨나기 시작했지만 용기 있는 정책을 처음부터 밀고 나간 사람 유승민밖에 없습니다. 여러분, 경제는 누가 살릴 수 있습니까? 그렇습니다. 안보에 대해서 가장 강력하고 경제를 살릴 수 있는 후보 유승민. 안보와 경제 살리면 다 된 거 아닙니까? 이번 대선 우리가 선택해야 될 기호는 몇 번입니까? 후보 이름은 누굽니까? 감사합니다.
대단히 고맙습니다. 우리 인천시의 선대위원장 맡고 계시는 홍일표 의원님의 말씀이 계셨습니다. 다음은 인천시 다시 선대위원장을 맡고 계시는 한 분이 더 있습니다. 이학재 의원님의 말씀을 듣겠습니다. 큰 박수로 맞이해 주십시오.
예, 정말 비도 오고 또 이 평일날 일주가 시작되는 월요일날 저희야 유승민 후보를 당선시키기 위해서 당연히 나와야 되지만 우리 시민 여러분들 이렇게 발걸음하기가 쉽지 않으신데 나라를 구하는 마음으로 여기 나오신 것 같습니다. 그렇죠? 진심으로 진심으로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모든 연사분들께서 다 말씀을 하셨다시피 정말 나라가 풍전등화의 위기에 있을 때 인천이 인천 상륙작전을 통해 갖고 나라를 구한 이곳이 성지입니다. 저는 간단하게 구호로서 제 연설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구하라 그러면 여러분들 대한민국 구하라 유승민, 구하라 하면 유승민 이렇게 두 번 하는 겁니다. 구하라 대한민국, 구하라 유승민. 감사합니다.
대단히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 주목해 주십시오. 오늘의 주인공을 소개하겠습니다. 아, 꽃게 한번 들을까요? <laughs> 정운천 의원님 꽃게 한번 들을까요? 박수 한번 해주십시오.
<laughs> 유승민 후보의 간곡한 요청에 의해서, 왜 그러냐면 유승민 후보가 닭띠입니다. 올 한 해가 정유년 무슨 띠죠? 닭띠죠. 닭띠인데 유승민 후보가 대통령이 되어야 할 사람이 어떻게 꽃기호를 부르겠습니까? 제가 한번 꽃기호를 해서 유승민 후보가 닭띠고 올 한 해 닭띠해에 닭띠의 유승민 후보가 꼭 대통령이 되시기를 바라는 마음으로 제가 꽃기호를 한번 외치겠습니다. 꽃기호! 자기 새벽을 깨우듯이 대한민국을 새로운 나라를 만들기 위해서 유승민이가 왔습니다! 정말 그렇습니다. 국방위원장, 최고의 안보 전문가가 누구입니까? 오래도록 30년 경제 전문가가 누구입니까? 누가 대통령이 되어야 합니까? 제가 그래서 전주에서 5%로 출발해서 국회의원 보수당으로 당선된 여러분 아시죠? 바로 우리 유승민 후보가 5%에서 시작해서 앞으로 5월 9일 날 꼭 당선이 저는 된다고 생각하고, 제가 그 된다송을 다시 한번 꼭 된다 된다 하면 유승민 되게 돼 있습니다. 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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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꼭 된다. 저 모르시는 분도 한번 같이 해보세요. 저 모두 다 된다고 생각하고 마지막, 자, 다시 한번 여러분 함께 합니다. 9번째 꼭 된다. 된다 된다. 이쪽에 안 했어. 좀 같이 좀 한번 해보자니까. 된다 된다.
소개해 올리겠습니다. 오늘의 희망 유승민 후보, 대한민국.
여러분 앞에 소개합니다. 유승민!
우리는 정말 어려운 이제 대한민국을 지키는 일 누구에게 맡기가 더한 위기가 올지도 모릅니다. 우리 북한 인권결의안 또 반대할까요? 미리 물어봐 놓고 기억 없다 그러고.
이렇게 불안한 후보한테 대통령을 뽑아가지고 안보를 지킬 수 있겠습니까, 여러분? 그리고 안철수 후보 한다고 그럽니다. 그 뒤에는 김대중 정부 때 대북 송금 사건으로 감옥 갔다가 그 돈이 북한의 핵미사일 개발에 들어갔는데 이 보수 지키고 정부에 필요한 근본적인 개혁을
제가 여러분들에게 목요일 대한민국 대통령 누굽니까, 여러분?
후보를 대통령
감사합니다. 열심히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반드시 해낼 것입니다. 여러분들이 유승민의 운동원이 된 이웃들에게도 하지만 여럿이 하는 것을 유승민 하겠습니다. 기적을 의미합니다. 여러분 다시 한번 유승민을 유승민!
하고 화이팅! 시작!
정말 고맙습니다. 여러분 열어나갑시다. 끝까지 함께해 주신 국민 여러분 고맙습니다. 반드시
단지 여기 좀.